공재광 평택시장이 지난 1일 취임식을 갖고 4일간에 걸쳐 평택 주요 사업 현장을 방문해 본격적인 시정 업무에 들어갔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공사가 진행 중에 있는 평택호 횡단도로, 소사벌지구 택지개발 사업, 모산 근린공원 조성사업, 고덕 국제화계획지구 택지개발 현장 등을 방문해 사업 현장을 둘러보고 사업 진행 상황에 대한 보고를 청취하며 현장의 목소리를 직접 들었으며 또한 사업장에 대한 관리, 운영 실태 등 안전에 대한 점검도 실시하였습니다. 공재광 시장은 완공까지 사고 없이 현장의 안전에 만전을 기해줄 것을 당부하며 시민들의 소중한 생명과 재산 보호를 통해 안전한 도시를 만드는 데 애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진행 중인 여러 사업들을 기반으로 신성장 경제신도시 평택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4년 동안 혼신의 힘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공재광 시장은 평택시 새마을회, 평택지방해양항만청, 평택해양경찰서 등 주요 기관 및 단체 방문에도 나섰습니다.